안녕하세요. 브라스코의 루카 부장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제가 맨날 말씀드린 민폐 인터뷰가 시작했는데, 여기는 이제 사실 되게 제가 늦었죠. 조금 지인분이세요. 사실 이분이 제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되신 분인데, 이거 쇼파 받은 지 벌써 오 개월이나 됐더라고요. 이월 말에 받으셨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여기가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게 이렇게 약간 가벽도 없애셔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신 분인데, 이제 어느 정도 이 뒤에가 두 분이 맞벌이시다 보니까 좀 치우는 시간이 부족해서 그런지 이 안에가 책이 가득했었어요, 그때.
네.
근데 그게 그냥 박스 몇 개만 있으면 제가 촬영 간다고 금방 치우시는데 이렇게 치우기까지가 사실 한 세 달이 걸렸었어요. <laughs> 왜냐면 오월 달에 연락 줬는데 그때 제가 바빠서 이제 못 갔는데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새 제품은 맞는데 보통 소파 오 개월 지나면 여기도 아이가 어린 장군님 한 명 있잖아요.
여덟 살.
이게 원래, 이게 원래 말짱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하얀색 소파 고민하셨거든요. 여기 고객님은 분명히.
맞아요.
원래 영그레이로 하려고 하시다가 근데 어떻게 저한테 설득을 당하신 건지 아니면 뭐
맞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안 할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회색하고 이거하고 확실히 틀리죠.
그쵸, 그쵸. 회색은 너무 칙칙해 보이고 이거는 되게 지금 화사하잖아요.
음, 사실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게 여기 그 소개시켜준 지인분은 회색했잖아요.
네. 아!
그분이 들으시면 안 되는데 그분은 모델이 다른 거예요.
맞아.
베르사디체 코너형인데 그거는 이뻐요. 사실 제가 껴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제품 한에서는 확실히 이 집은 또 인테리어를 하얗게 하셨잖아요. 블랙 화이트로.
맞아. 네.
그때 그레이가 들어가면 더 진해 보였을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맞아요.
그래서 지금은 컨셉이 지금 사모님 보니까 중문도 블랙, 여기 중간에 가벽도 블랙, 건너편에는 아트 월도 블랙, 냉장고나 나머지는 지금 다 하얗게 인테리어 하셔가지고 여기가 원래 호반이잖아요.
네.
호반 계열이 좀 누렇잖아요.
맞아요.
바닥도 그렇고 몰딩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를 하얗게 하셨기 때문에 얘까지 제삼의 색으로 하시기에는 좀 부담스러웠나 봐요.
맞아요.
근데 긴 말 다 필요 없고 그냥 이게 이뻐서 하신 거예요. 그쵸?
네, 너무 예뻤어요.
근데 이거 중간에 그 오 개월 동안 쓰신 동안에 뭐 좀 흘리지 않았나요?
흘렸어요.
뭐 흘리셨어요?
코피.
누가?
코, 코, 아들이 코피 나가지고 저기에, 여기에 코피를 흘렸는데 바로 닦였어요.
뭘로 닦으셨어요?
그냥 물티슈로.
물티슈나? 잘 닦이죠?
네. 오, 금방 닦여요. 잘 닦여요.
아, 제가 여기 사모님께 이제 좀 늦게 와서 조금 충고보다는 조언 하나 드리자면, 지금이 여름인데 사모님은 늘씬하시니까 상관없고 아이들, 그러니까 그 아드님하고 여기 사장님이 몸이 되게 좋으신 분이거든요.
너무 잘 닦여요.
운동하신 분. 근데 이 두, 이 두 남자들은 땀이 많아요.
음.
나 많을 수밖에 없어요. 여성분들보다.
네.
그러면 여름에 이게 가죽보다는 더 개운할 거예요. 왜냐면 가죽은 끈적끈적거리잖아요. 아무래도. 근데 가죽은 이불을 깔면 돼요?
음, 네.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왜냐하면 통풍이 안 돼서 그게 삭거든요, 사모님.
음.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런 표현이 좀 어색하지만 죽어있는 원단이니까, 원단이니까 여기에다가 그 인견 있죠?
음, 네, 인경, 네.
그 시원한 담요.
아, 네네.
그거를 이렇게 껴놓으시면 되게 개운하고 아예 때가 안 타요, 이제. 저도 이거 소비자한테 배웠어요.
아, 어,
그리고 그 겨울 되면 어차피 Etoile de Franc 거기 그 뭐 blanket이나 그런 거 팔잖아요.
음,
그런 거를 하나 이렇게 극세사 이불이나 그런 거 예, 그런 거를 컬러풀 있는 걸로 하셔도 돼요.
음.
그런 걸 와인이나 그린 색깔 이렇게 포인트를 그때그때 주셔도 돼요.
삼월까지는 그거 깔아놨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그래서 이 소파가 더러워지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게 만약에 하얀색 가죽 소파였다면, 아이보리 가죽 소파였다면 분명히 어떤 이염 현상도 잘 안 지워지는데 뭘 깔아놓는 순간에 그게 삭는데요.
음, 음, 음,
그래서 부지런했던 할머니들 이렇게 방석 같은 거를 깔거나 아니면 담요를 이렇게 아예 메꿔버린 그 가죽들이 눅눅해서 빨리 삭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얘는 상관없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 고객분처럼 이렇게 예쁘게 살 수도 있지만 평상시에 그냥 뭐 하나를 깔고 사셔도 예, 오히려 추천드립니다.
네.
근데 다 지워지는 걸 이제 확인하셨으니까.
네, 지워져요.
조명도 되게 예쁜 걸로 하셨네. 요거는 누구 아이디어였어요?
요거는 저, 제가
이게 효과가 있어요, 없어요?
시원해요. 이것만 켜놔도.
아,
저녁에는 에어컨 안 켜놓고 이것만 켜놔요. 실링팬.
그렇구나.
네, 실링팬 진짜 시원해요.
총 인테리어 비용에 물론 합쳐서 들어가 있지만 대략적으로 이거 따로 기기 값은 얼마 정도 했던 거 기억나세요?
아니요, 다 같이 해가지고.
같이 했어요?
네.
햄버거 세트로.
네네, 세트로.
<laughs> 이 프렌치 프라이가 궁금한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트월은 블랙으로 하셨고 아예 매립을 하셨고, 예.
네, 너무 네, 네.
커튼은 에투알드 프랑에서 하셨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나요? 이게 머스터드 색깔이죠.
커튼이 너무 예뻐요, 커튼.
음.
지- 집에 오는 친구가 커튼이 너무 예쁘다고.
솔직히 그 원단이 그 원단 같은데 얼핏 생각해보면 틀려요?
틀려요, 틀려요, 틀려요. 네, 틀려요. 머스타드 색인데 이게 약간 블랙?
블랙이 깔려있죠?
네, 깔려 있어가지고 되게 뭔가 잘 맞아요. 그냥, 어, 어, 맞아요.
그러니까 가벼워 보이지가 않죠. 사실 이건 쿠션이니까 예쁜데 이 색깔이었다면 조금, 아니, 그러니까 이거였다면 안 하셨을 거야 아마 이 머스타드를.
응. 아니요, 얘는 찝찝하죠. 만약에. 예. 어, 그쵸.
예.
예.
그리고 뒤에 저거 좋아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죄책감을 좀 덜하기 위해서 생화는 죽거든요, 사실 이 위치에.
죽어요.
근데 예, 너무 잘하셨고 뒤에 게임기도 좋고 뒤에를 서재처럼 꾸미는 방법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카톡으로.
네. 네네.
어쨌든 저희 제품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